안녕하세요. 해외 선물에 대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캐시트리입니다. 우리는 보통 돈을 벌기 위해 주식, 선물, 부동산 등 투자를 합니다. 오늘은 주식의 기본 뜻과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식은 간단히 말해서 저렴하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래로 그 차익으로 돈을 벌게 되는데, 그렇다면 이 주식 가격은 어떻게 정해지는 걸까요? 주식 가격은 어떻게 정해지나? 주식 가격은 시장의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시장 관점에서 수요는 매수세를 말하는데, 찾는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 주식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 것이고, 반대로 공급은 매도세를 말하며 팔려는 사람이 많다 보니 가격이 점차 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거래를 할 때 HTS, MTS를 사용하는데, 여기서 호가창을 보면 호가 중 가장 비싼 매수가와 가장 낮은 매도가가 만나는 체결가에서 주식 가격이 결정됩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보유하고 있던 주식을 팔기 시작하면 주가는 폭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흔히 세력들이 주가를 조정할 때 쓰는 방법입니다. 주식 종목 코드. 주식을 하게 되면 종목 옆에 있는 6자리 숫자가 바로 종목 코드입니다. 정식 명칭으로는 증권 표준 코드입니다. 이 종목 코드는 12자리의 고유번호로 금융시장이 글로벌화되면서 국제 거래가 증가함에 따라 매매, 결제, 관리 등의 편의를 위해 표준화된 코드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즉, 주식 거래를 할 때 보는 6자리 종목 코드는 12자리 코드를 줄인 것인데, 예를 들면 삼성전자의 종목 코드는 005930이고 실제 종목 코드는 KR7005930003으로 표기됩니다. 주식의 종류. 주식에는 보통주, 우선주, 상환주, 전환주, 상환전환주, 기명 주식, 무기명 주식, 공모주 등이 있습니다. 보통주. 보통주는 가장 기본적인 주식으로 주식회사 주식 중 표준이 되는 주식입니다. 일반적으로 주식회사는 다른 주식은 발행하지 않더라도 보통주는 발행해야 합니다. 누구나 거래를 할 수 있는 주식으로 다른 주식 종류에 비해서 거래가 활발하다는 특징이 있으며, 보통주는 주주총회에서 의결권 행사가 가능하고 일반적인 권리를 가지고 있는 주식입니다. 우선주. 우선주는 다른 주주보다 우선하는 권리가 있는 주식입니다. 우선주는 이름처럼 우선권이 있지만 보통주처럼 주주총회에서 의결권 행사는 불가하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우선주는 종목 이름 옆에 우가 붙어 있는데, 예를 들어 삼성전자의 우선주는 삼성전자우로 불립니다. 상환주. 보통주와 다른 권리를 갖고 있는 종류의 주식으로 주식회사가 배당 가능 이익으로 상환해서 소각이 가능한 주식입니다. 전환주. 주주가 주식을 다른 종류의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청구가 가능한 주식입니다. 이를 통해 우선주를 전환하여 보통주로 바꿀 수 있게 됩니다. 주식회사의 성과가 좋을 경우에는 보통주로 전환해 배당 이익을 늘릴 수 있습니다. 상환 전환주, 우선주, 상환주, 전환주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는 주식입니다. 아직 상장하지 않은 비상장 회사 또는 스타트업에서 기관 투자사로부터 투자를 받았을 때 상환 전환주로 신주 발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명 주식, 무기명 주식. 기명 주식은 주주의 성명이 주권 및 주주명부에 기재된 주식입니다. 자본적 배경을 알 수 있어 경영을 하기에 편리하다는 장점과 주주는 회사로부터 주주총회, 배당금 지급, 증자 배정 등 통지나 최고를 받는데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주주명부에 기재한 사실만으로 권리해상 자격이 인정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무기명 주식은 기명 주식과 반대로 주주명부나 주권의 주주의 성명이 공시되지 않은 주식을 말합니다. 공모주. 공개적으로 투자자를 모집하는 주식입니다. 기업 공개를 하는 회사가 신규 발행하는 주식을 공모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공모주를 투자자가 사겠다고 밝히고 해당 주식을 배정받는 것을 공모주 청약이라고 합니다. 3월 공모주 청약 남은 일정입니다. 매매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해외 선물 거래를 원한다면 캐시트리로 오세요. 안정적인 해외 거래소를 찾으시거나 리딩업체 환불도 캐시트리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 연락처로 문의하세요. 개인 맞춤 1대1 리딩부터 24시간 연락 가능한 전화 리딩까지 최선을 다해 상담해드립니다.